안녕하세요. 힐탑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한정혜입니다. 오늘 준비한 질문은요. 지금 집 팔아야 할까요? 인데요. 오늘 아침에도 그런 문의 전화를 받았어요. 이제 집값 좀 떨어지는 거 아니냐, 지금 집 팔아야 하는 거 아니냐는 문의 전화를 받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아직까지는 심리적 저항이 있는 것 같아요. 매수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대선하는 거 봐서 매매 타임을 보자, 또 금리가 오른다고 하니 시장 상황을 조금 지켜보자라는 생각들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은데요. 2019년 8월은 9월에 부동산이 재상승하기 전까지 시장에서 계속해서 하락론이 대두될 때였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하락하리라 믿었었고 정부는 강한 정책들을 쏟아내면서 사람들을 더 혼란스럽게 하던 때였습니다. 하지만 저는 광명 부동산은 계속 오른다고 강조했었는데요. 헷갈리지 말아야 할 것이 모든 부동산이 반드시 오르는 게 아니라 좋은 부동산만 오른다는 겁니다. 좋은 부동산은 장기 우상향한다라는 생각은 지금도 변함이 없는데요. 그렇다면 좋은 부동산은 어떤 부동산일까요? 입지 좋고 희소성 있고 인지도도 있는 부동산이 아닐까요? 매도는 더 좋은 부동산으로 갈아탈 경우에만 권하고 싶고요. 그 외의 경우에는 좋은 부동산은 지금 매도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최근에 금액이 많이 상승해서 투자가 가능한 사람이 많지 않다는 것도 사실인데요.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하락론자였습니다. 그 스토리는 다음번에 한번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비범한 사람이 성공하는 것이 아니라 성공한 사람이 비범해 보이는 것이라는데요. 투자자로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시장 친화적인 사고를 갖는 것이 무척 중요한데요. 반대되는 개념은 정부 개입적 사고예요. 사람은 이 두 개의 사고 중 하나를 선호하는데 가끔 부작용이 나타나기도 하지만 투자 성공을 위해서는 시장 친화적인 사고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집값, 아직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로 첫 번째로 인구가 정점을 찍고 줄어드는 시기에 접어들었다 해도 가구수는 계속 계속해서 증가하기 때문인데요. 가구수가 늘어난다는 의미는 집을 원하는 수요가 늘었다. 그리고 좋은 집을 원하는 수요는 계속 계속 늘어나기 때문이에요. 거기다 요즘은 외국 사람들마저 한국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데요. 그건 한국이 살기 좋은 나라라고 평가했기 때문이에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외국을 참 많이 다녔었는데요. 유럽을 가고 동남아를 가도 솔직히 우리나라처럼 살기 좋은 나라도 없지 않나요? 거기다 광명에서 부동산을 하다 보면 외국인분들도 투자 상담을 하러 오시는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 근데 단순히 거주할 집을 사는 게 아니라 투자의 개념으로 집을 보시는 분들을 보면서 깜짝 놀란 적도 있었거든요.
올해도 광명 부동산의 기존 주택의 시세는 올라갈 것이고요. 재개발 프리미엄은 당분간은 조금 떨어질 것으로 보고 있으나 입주 시엔 다시 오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밖에 또 궁금하신 내용은 전화보다는 방문 상담 부탁드릴게요. 요즘 전화 상담이 너무 많이 와서 감사한 일이지만 업무하면서 전화 상담을 하다 보면 제대로 된 상담을 해드리기가 어려울 때가 있거든요. 시간 내셔서 부동산에 들러주시면 더 자세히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